이것도 사랑에 빠지네. 얘 왜 이렇게 금사빠야? 자, 안녕하십니까. 삼씬의 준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스토리텔러라는 스팀에서 지금 현재 무료로 데모 버전으로 즐길 수 있는 게임이고 이야기를 만드는 게임이라 그러는데 제가 한 이야기 잘 만듭니다. 해봅시다. First Love, Broken Heart, Healing Hearts, Drama. 어... 오케이. 자, First Love 한번 해보겠습니다. Find your love, build a story that fits the title. Drag character into the comic. 오케이, 이건 뭐 시키는 대로 한번 해봅시다. 어, 나는 사랑이 필요해 라고 하고 있죠. 어, 어머, 찾았다 내 사랑. 뭐야 이거? 이거 이야기 만드는 거 맞아? Heartbreak, 시련에 대한 이야기를 만들어 보라는데 프로포즈가 있고 grave가 있네요. 무덤이 있고 프로포즈. 프로포즈를 했다가 죽는 이런 뻔한 이야기 재미없습니다. 거꾸로 해야죠. 이번에는 누가 죽느냐. 이거 이렇게 했다가 안 될 것 같은데? 봐봐. 정한 대로 하면 재미없지. 이렇게 하면은 누가 못해 이거. 이렇게 하면은 heartbreak지. 내가 이야기를 만들어야지. 에이. Heartbreaks is healed. 이거 하고 늙었다? 그지? <laughs> 아니면 저렇게 나오나 봐. 야, 정해진 대로 하면 재미없다고. <laughs> 재혼. Got it. 드라마. 음. 아, everyone heartbreak네. 다 죽어야 되는 거야? 어, revive가 있네? 자, 여자가 있고 남자가 있어요. 사랑에 빠졌죠? 근데 여자가 죽어요. Heartbreak 됐죠? 어? 아, 이거 자체로 옮길 수도 있구나. 근데 revive 했어. 여자가. 그죠? 근데 남자가 죽어있어. 그지? 그리고 또 revive 했어. 남자가. <laughs> 뭔 쓰레기 같은 용이 게임이야. <laughs> 아, revive가. 야, 잠깐만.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revive 하지 말고 이렇게 됐잖아?
이렇게 됐지. 이렇게 했는데 남자가 죽어. 이렇게 하면 죽었지. 너 빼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아! 얘는 그, 그게 없나봐. 사랑에 대한 감정이 없나봐. 그렇지? 그냥 이거 퍼즐인데? 아, 그냥 다 아프게만 하면 되는 거네. 매일 찾아가는 거야. 내가 사랑했던 사람을. 근데 만나버렸어. 내 사랑을. 근데 너가 다 잃어. 너만 아파. 여자끼리는 안 좋아하나? 어? 아, 이것도 되는구나. 이렇게도. 하! 니 따위가? 요즘은 유행하는 게 피씨 요소란 말이죠. 이렇게 좋아해. 근데 이 남자가 고백하러 온 거야. 하! 헛소리 하고 있네. 난 얘를 사랑하거든. 근데 이 여자가 죽으면은 얘는 이렇게 되지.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이것도 사랑에 빠지네. 얘 왜 이렇게 금사빠야? 리바이브 넣긴 해야 되겠다. 그치? 이거 완성하려면. 아니, 이거 이렇게 이야기 내가 만드는 게 아닌데? Poison 챕터 투. Drink poison out of the heartbreak. 우선 사랑해, 너네 둘이. <laughs> 고개 흔드는 거 봐. 아, 아닌데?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 이렇게구나. 오케이. Double self poison이네. 아, 이거 베르테르의 슬픔이네, 이거. 자, 베르테르의 슬픔 여자 버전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얘가 그러면 자살하고 싶겠지. 근데 여자가 살아났어. 그치? 근데 남자가 죽어있는 거지. 그래서 나는 슬픔을 못 잊고 죽어버려.
Murder. 어, 아, 죄송합니다. Murder. 바론 되게 나쁘게 생겼잖아요. 근데 너는 둘이 사랑해. 근데 바론이가 죽어. 그래서 너가 널 죽여. 어? 아, 바론이구나. 바론 murder 에드가르인데? 바론이 에드가르를 죽이라는데? 둘이 사랑했잖아. 그지? 근데 바론이가 얘를 좋아한다 그러니까 꺼져. 나 파랑머리가 좋아. 그래서 얘가 얘를 죽여야 되는데 왜 안 죽이냐고. 어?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짜증낸 건 아니고. 무덤을 넣긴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아, 이미 죽인 거야? 드링크. 우선 사랑에 빠져야겠죠. 그래야 인과, 인과관계가 있기 때문에 둘이 사랑에 빠져. 그리고 야심한, 야심한 밤에 이렇게 먹지. 그리고 어머, 날 좋아하지 않으련? 아니, 나는 걔가 있어. 그래서 못 참아. 이렇게 하면 얘가 죽는데? 아, 아니구나. 들어가서 죽어. 뭐야, 다 안 채워도 끝나네? 그리고 둘이 사랑해. <laughs> 오케이, Good. 희극이다. 자, Genesis. Adam and Eve and 이브가 die? 오, 가든에서 그러면은 아담과 이브가 살았죠. 근데 선악과에서 선악과에서 이브가 이브가 먹지. 그래서 심판의 날에서 내가 먹지 말랬지. 근데 아, 아 아니다. 이거 마지막이다. 그래서 얘가 아담도 먹으라 그래. 음, 맛있구만. 그렇게 돼서 저지먼트. 됐다. 이게 아마 그걸 겁니다. 창세기. 창세기 내용일걸? 제네시스가 창세기니까. 드라큘라? 도라꼴레? Cursed from Vampirism. 오케이. 드라꼴레. Professor? 조나단, 미나? 나이트. 드라꼴레. 어머, 드라꼴레야.
네가 날 깨웠나? 건방진 놈. 어? 마늘? 이걸로 못을 박으면 된다네. 오케이. 못을 박으면 되는구만. 아! 근데 이 야밤에 둘이 사랑을 했는데 내가, 내가 생각하던 스토리 아닌데. 아무튼 넘어갑시다. 뭐가 됐네요. 뭔지 모르겠는데. The Queen Mary. 어, 바로. 음, 저리 꺼져. 음. 던전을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어? 두 번째로 하고 결혼을 시켜야 되는 건가? 아, 이렇게 이걸 입고 던전에서 했어. 그럼 얘가 구해준 거지. 아, 거기 있어? 하고 얘가 벗어야겠다. 벗어서 다시 벗어. 오케이. 구해. 어머, 여왕님. 따라라라라. 오케이. 쉽네, 게임이. 이게 챕터 쓰리고 끝인데 신기해요. 아, 신기한 거는 신기한 건데 이거 내가 생각하던 게 아닌데, 저는 제가 어떤 희극을 만들고 싶었는데 다 정해져. 어? 죽었다. Two heartbreak. 여기서 두 명의 그게 필요한 거네. 심화네. 잠깐만. 요걸로 이거를 다 하라고? 아, 진엔딩으로 하면은 그 피에로 모자를 주는구나. 사랑은 해서 얘가 죽었지. 얘가 얘가 아파야 되는데. 그럼 간단하지. 이렇게 하면 되지. 그죠? 얘가 얘를 좋아해서 만나서 음 나는 얘가 좋아. 그래서 얘 heartbreak, heartbreak. Good. 뭐야 이거. 아, 귀찮아. 아, 됐어요. 아무튼 이런 게임이고, 여기가 진엔딩이 있는데 제가 상상했던 거는 뭔가 제가 아, 이야기를 만드는 어떤 그런 거를 상상을 했는데, 뭐 타로 카드 같이 뽑아가지고 뽑은 카드를 가지고 어떤 이야기를 만든다 라는 식의 게임을 상상을 했는데 너무 정해져 있는 루트대로 가네요. 그죠? 네, 좀 아쉽고 제가 죽인 거 아닙니다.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이상 삼씬의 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